외관은 직선과 곡선을 조화롭게 결합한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이 특징이다. 전면부는 단순하면서도 강렬한 라이트 시그니처가 적용되어 도심 속에서도 높은 존재감을 드러낸다. 측면은 박스형 실루엣을 기반으로 넉넉한 공간감을 강조하며 슬라이딩 도어가 채택되어 탑승과 하차가 용이하다. 후면은 세련된 테일램프와 수직적 디자인 요소로 안정감을 준다. 전체적으로 PV5는 기능성과 미니멀리즘을 동시에 추구한 디자인 철학을 보여준다. 인테리어. 실내는 개방적이고 모던한 분위기를 강조한다. 밝은 톤의 소재와 조명을 활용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며 좌석 배치는 유연하게 조정 가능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대응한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직관적인 조작을 돕고 있으며 스마트폰 연동과 OTA 업데이트 같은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다. 또한 슬라이딩 도어와 평평한 플로어 구조 덕분에 실내 이동이 자유롭고 넉넉한 적재 공간도 확보할 수 있다. 성능. 2026 기아 PV5 패신저는 전용 전기차 플랫폼 기반으로 설계되어 효율적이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한다. 배터리 용량은 다양한 사양으로 제공되며 최대 약 400km 전후의 주행 가능 거리를 지원한다. 전륜 구동 기반의 최적화된 전기 모터는 도심 주행에서 부드럽고 즉각적인 가속을 제공하며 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충전이 가능하다. 정숙성과 진동 억제가 뛰어나 장거리 이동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한다. 안전사양. 기아는 PV5 패신저 모델에 최신 안전기술을 대거 적용했다. 충돌방지 보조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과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장치가 기본으로 탑재되며 다중 에어백과 고강성 차체 구조가 충돌 상황에서도 탑승자를 보호한다. 또한 차량 주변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360도 카메라와 주차 보조 기능도 포함되어 도심 환경에서 안전성을 높인다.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주행 보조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점도 특징이다. 시장 포지션 및 가격. 2026 기아 PV5 패신저는 기존 SUV와 미니밴 시장 사이의 틈새를 공략하는 새로운 세그먼트의 전기차다. 가족 단위 고객과 차량 공유 및 모빌리티 서비스를 운영하는 기업 모두를 겨냥하고 있으며 특히 실내 공간 활용성과 전동화 기술을 동시에 원하는 고객층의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가격대는 합리적인 전기밴 시장을 목표로 책정될 예정이며 다양한 배터리 옵션과 사양을 통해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힌다. 결론. 2026 기아 PV5 패신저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을 제시하는 차량으로 평가된다. 실내 공간의 유연성, 첨단 안전기술, 친환경 전동화 성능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가족용 이동수단과 비즈니스용 모빌리티 모두에 적합하다. 기아는 PV5를 통해 새로운 시장 영역을 개척하며 전동화 전환을 선도하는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다.